원도심 활성화 사업에 의해서 이천십칠 년도 일월 삼십일일 날 어, 시장님, 염태영 시장님과 제가 연합통신에 인터뷰를 하였습니다. 그때 당시에 염 시장님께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기로 하셨고 도의원, 어, 도위원장님이나 그 도지사님께서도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다고 해서 그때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도에서 이십삼억을 지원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시에서도 시장님께서 이십억 예산 책정을 해주셨던 걸로 제가 들은 바 있었어요. 그 상인들 아니면 지역 주민들 설명회에서 들었는데 이게 이 년 동안 유야무야 되면서 공무원들이 그동안 담당 공무원들이 여러 번 바뀌고 이 상황에서, 어, 사업이 진행이 안 됐었고 그 중에 올해 이제 삼월 달부터 사업이 시작되었는데 알고 보니까는 십이, 이십억이 어디로 갔는지 사라졌다고 합니다. 이것을 좀 시장님께서나 아니면은 여기 담당, 그러니까 이 구역의 팔달구 한원찬 의원님, 각 저기 의회, 시의회 의원님들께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셔가지고 그 이십억이라도 찾아주셔가지고 거리 활성화 사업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